그래서 골드 뱅킹도 실제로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잘 알고 있죠. 두 번째인데요. 골드뱅킹이죠. 금 적립계좌, 금통장이라고 얘기를 하고, 적립계좌 형태로 이제 상시로 매입할 수 있고, 그리고 뭐 만기 시에 한 번에 매도해서 이제 돈을 받는 그런 형태죠. 거래 단위는 뭐 0.01부터 시작된다 라고 되어 있고, 이건 뭐 은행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. 어찌됐건 소액 투자가 가능하고, 이게 그 계좌 이체 신청을 해놔서 매달 돈이 빠져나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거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죠. 실물 매입과 가상거래 다 가능하고요. 이제 실물 매입을 했다가, 실물 매입은 이제 따로 은행에서 이제 매입을 하는 거고, 가상거래는 이제 숫자만 있는 거죠. 내 계좌에. 나중에 인출할 수 있습니다. 1g에서 뭐 5000g 사이로 은행에 따라 좀 다르긴 하고요. 가격도 이제 은행마다 좀 다릅니다. 그리고 뭐 환전 가격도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원화로 환산된 국제 가격을 고려한 은행 고시 가격이기 때문에 은행마다 다 환율이 다르듯이 다 다르고요. 그리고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. 실물 수집하시는 분들이 금융위기나 은행이 망했을 때 이 돈을 못 받는다, 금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 맞습니다. 근데 그런 일이 쉽게 일어나진 않는다는 거죠. 금 뱅킹, 골드 뱅킹을 또 하게 되면 매매 수수료가 약 1% 정도가 들고요. 인출 시에 또 5%가 추가로 부담이 됩니다. 배당소득세가 15.4%, 실물 인출 시에는 부가가치세가 10% 추가된다, 이렇게 되어 있죠. 배당소득세는 아마 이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을 이야기하는 걸 겁니다. 골드뱅킹도 저도 실제로 또 투자를 하고 있죠. 네, 그리고 이제 외화하고 골드가 나와 있는 통장입니다. 이거 보통 예금은 아니고요. 이렇게 보면 적립식으로 제가 USD 하고 있다 그랬죠. 1200불 정도가 모였네요. 이거 1년치 다 찼구나. 이게 1년이 만기일 텐데 연장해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골드도 있고요. 일본 엔화도 이렇게 사서 모으고 있죠. 힙부 안 돼. 안 돼. 기다려. 네, 그래서 이제 골드 투자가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제가 하다 말았습니다. 귀찮아서 이것도. 보면 수익률이 2.59%죠. 신규가 2017년 12월 6일 날 가입을 했고요.
이걸 원래 계획은 한 달에 한 개씩 개설을 해서 총 12개의 금통장을 만들려고 그랬는데, 그걸 이제 풍차 돌리기라 그러죠. 네. 그리고 얘도 이제 만기 다 됐네요. 2018년도 2월에 만든. 귀찮아서 <laughs> 못하고 있습니다. 네. 어찌됐건 이렇게 해서 골드 뱅킹도 실제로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잘 알고 있죠. 메뉴에 보시면 요 골드 주화라고 되어 있습니다. 실제로 실물도 가능하고요. 보시면 골드 주화에서 조회, 신규, 신청, 입출금 다 가능하죠. 입출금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골드 통장 조회, 골드 가격 조회, 실버바 가격 조회, 골드바 가격 조회도 있죠. 실버바는 구매가 가능한데, 이거 실버 통장은 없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. 조사를 해보니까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실버바도, 실버 통장, 그죠? 실버 뱅킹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네. 신한은행의 실버 통장을 개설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한은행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 신한은행만 실버 투자 통장이 있습니다. 네, 요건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요렇게 제가 골드뱅킹을 하고 있다는 인증을 또 했죠.